작품을 5대5로 작품가를 이렇게 떼어갈 거면, 저의 경우를 들어드릴게요. 저 첫 개인전에서 돈 한 푼 안 썼어요. 갤러리 관장이 이제 아까 말했던 걸 다 해줬어. 전부 다. 그래 내가 버릇이 잘못 들었나? <laughs> 아, 내가 버릇이 잘못 들은 건가? 갤러리가 해야 될 일이 뭐가 있을까요? 뭐 홍보지 뭐. 제일 아까 말했던 작가 홍보, 전시 홍보, 그렇죠? 마케팅이죠. 그러니까 얘네가 이제 중심적으로 해야 될 뭐 공간 제공 뭐 그런 것도 있겠죠. 제프 쿤스는 자기는 마케팅을 하는 게 아니고 비즈니스를 하는 거다라고. 그러니까 뭐 비슷한 거 아닙니까? 비즈니스를 하려면 자기 마케팅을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그래야 팔죠. 자기를 홍보를 해야 그거를 파는 거 아닙니까? 비즈니스를 해야 하는 거 아닙니까? 예. 그만큼 광고 홍보라는 게 중요하다. 최근에는 뭐 엄청 중요해졌죠. 얘네들이 하는 마케팅이라고 하는 걸 좀 볼게요. 작가 공모, 기획 공모 이렇게 하면 이 작가들을 뽑잖아요. 이렇게 이런 갤러리 한번 들어가 봅시다. 공모전 할 때 뭐 작가들한테 뭘 해주는 건지. 작가 지원 사항, 전시 엽서, 뭐 라이트 패널, 레터링, 전시 관련 홍보, 뭐 홍보 메일과 문자 제공, 뭐 이런 걸 한다고 하고, 또 그다음 뭐 지원 내용, 뭐 전시 공간 지원, 도록 지원, 홍보 지원, 전시 오픈 지원, 리플렛, 대량 전시 메일 발송, 플래카드, 포스터, 레터링, 캡션지 제작 지원. 뭐 이거는 뭐 대관료를 또 받네요. 이렇게. 그다음 뭐 보면은 여긴 또 뭘 지원해? 작가는 또 요거는 또 이제 대관료를 또 내고, 지원 사항, 뭐 전시 공간, 전시 현수막, 전시 아카이브, 전시 홍보. 근데 이런 거는 <laughs> 지원 사항 이런 거 보면 뭐 SNS 홍보, 그다음에 뭐 온라인 홍보, 그다음 뭐 mailing, 뭐 이런 거 막 얘기하잖아. 근데 이건 씨발 당연한 거잖아. 갤러리라는 그 존재 자체가 이런 걸 기본적으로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지원 사항이랍시고 저렇게 적어놓는다는 게 난 진짜 너무 좀 열이 받아. 그렇지 않습니까? 이게 무슨 지원 사항이야. 다 개인이 할 수 있는 거지. 뭐 지금 김주영 님이 말씀하신 다 개인이 할 수 있는 것들이에요. 오히려 SNS 같은 거 보면 뭐 작가들 SNS가 팔로워 수가 더 많은 경우도 있어. 훨씬 그런 많죠. 몇만 몇십만 되는 그런 팔로워 가진 작가들도 있잖아. 오히려 그 양반들이 마케팅을 더해. 그럼 얘한테 마케팅 돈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응? 지들이 능력이 없는 거잖아. 그러면은. 그죠? 뭐 발로 뛰는 것도 아니고 그냥 뭐 컴퓨터 몇 자 올리고 지네 그냥 뭐 홈페이지에다 걸어두고 그럼 누가 보지도 않는 거. SNS 뭐 인스타 뭐 페이스북에다가 또 걸어두고. 그럼 당연한 거 아니야. 안 보는 거. 팔로워가 몇 명이나 된다고. 걔네가 돈을 내가지고 인스타에서 뭐 돈 내는 홍보를 한다고 하면 또 모를까. 뭐 이런 것도 뭐 당연한 건데 지들이 해야 되는 건데. 그죠? 뭐 지금 뭐 보시는 분, 뭐 갤러리 관장님이나 뭐 갤러리를 하실 분들도 있을지도 있고 운영을 하실 분들이 혹시나 <laughs> 있을 수도 있는데 이거는 되게 당연한 겁니다. 당연한 거. 홍보라는 거예요. SNS 홍보 어떻게든 홍보를 해야 되는 게 갤러리예요. 작가를 홍보해야 되는 게. 거기서 무슨 갤러리 안에서 그냥 대표실 이런 데다가 뻗대고 앉아가지고 지도 서류나 작성하는 게 갤러리가 아니라고. 근데 마케팅은 갤러리가 이거는 뭐 기본이지, 기본. 기본으로 해야 되는. 공간을 지원한다고 지원사항에 써놨어. 근데 이게 되게 웃긴 게 뭐 이게 지원사항 이렇게 적어놨잖아요. 그러니까 얼마나 그 작가들한테 지원할 게 없으면, 그러니까 이런 전시 공간, 현수막, 아카이브 이거는 뭐 집 지네 홈페이지에 한다는 거고, 전시 홍보 이거 mailing에서, 아니 졸라 기본적인 것들을 지원사항이랍시고 적어놨다는 게 난 너무 웃기잖아. 이런 다른 갤러리가 똑같아요. 여기만 아니더라도 뭐 다를 게 있습니까? 이런 지원사항, 전시 없어, 전시 관련 홍보, 대량 홍보 메일과 문자 제공. 아니 씨발 이게 존나 당연한 거를 무슨 뭐 존나 뭐 해주는 양 뭐 떡하니 써놓고 있는 게 난 진짜 너무 웃긴 것 같아. 아니, 이런 당연한 것들을 이렇게 적지 말라. 아니 적지 마. 아씨, 마음대로 해라. <laughs> 갤러리 하든가 말든가. 씨. 아니 근데 웃긴 건 이제 어떤 데는 이러고 리플렛 같은 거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리플렛을 만든대. 이거를 뭐 디자인비를 받아. 작가한테 디자인 비용을 청구한대요. 이 채팅창에 갤러리 전시해보신 분들 대표가 아이디어 교류를 제안한 적이 있냐? 갤러리는 매출 상황을 매년 공개하나? 개업처럼? 작가가 얼마나 컬렉터 유입을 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진지 알 수 없을까? 이거 아마 공개 안 할 겁니다. 이건 그건 몰라요. 그런 것들은. 그리고 이 지금 현재 갤러리들이 너무 뭐랄까 너무 안일해요. 아니라고. 그런 작가들이랑 같이 일을 한다라는 개념은 좋은데, 그러니까 자기네들이 할 일을 작가들한테 미루면 안 되지. 그잖아. 작가와 이제 그 갤러리 간에 상호 아이디어를 교환을 해가지고 이런 식의 그런 걸 할 수 있는 거죠. 뭐 이런 홍보 공간 지원이 있고, 그 다음에 뭐 예를 들어서 작품 운송. 요즘 갤러리들은 이중장부 쓴다고? 아, 잡아 족쳐야 되는 거 아니야? 작품 운송도 보면은 이건 갤러리가 해야 되는 거예요, 이거는. 근데 이것도 보면 내가 최근에 또 전시 개인전 의뢰가 들어온 거야. 부산이었어요. 야, 너무 멀잖아. 그래서 너무 멀어서 못하겠다 싶었는데 이제 뭐 일단은 좀 막 되게 공손하게 저한테 이제 뭐 DM을 보냈더라고요. 인스타로 DM을 보냈는데 뭐 작가님 뭐 작품에 너무 감명을 받아서 뭐 저 전시 저희 공간에서 전시를 하고 싶습니다. 뭐 어쩌고저쩌고 막 이렇게 전시 의뢰가 들어왔어요. 근데 뭐 어떡하지? 이러다가 뭐 일단은 그러면은 자세한 갤러리 뭐 그런 것들 지원 사항이나 이런 것들을 메일로 보내달라. 네, 알았다고 해서 메일을 받았어요. 그래서 받았는데 작품 운송비를 이제 작가 부담이라는 거야. <laughs> 근데 예를 들어서, 아, 예를 들 필요도 없죠. 서울에서 부산까지 작품 운송비가 얼마 들 것 같아요?
<laughs> 왕복으로 거의 막 100만 원이 넘게 깨져요. 왕복만 100만, 100, 한 150 가까이 들걸요 아마 이게. 일단 여기서 나는 그냥 아 이거 안 되겠구나. 근데 보니까 또 이제 작품 판매를 하면 작품 판매는 8대2. 운송비는 작가 부담 아닌가? 해외는 작가 부담이라고? 아 그래요? 운송비가 작가 부담이라고? 해외가? 이상한데 나는 운송비 내가면서 난 내가 작품을 해본 그 전시를 해본 적이 없는데. 근데 작품도 판매가 되면 8대 2를 가져간대. 또 거기다가 대관료까지 받더라고요. 뭐 얼마 되진 않는데 이것도 대관료도 뭐 한 10만 원, 뭐 5만 원 뭐 이런 수준이긴 한데. 근데 저는 뉴욕 갔을 때는 제가 뭐 운반비 내긴 했어요. 이제 그 운반비가. 그 대신 대관료를 안 받았지. 그쪽에서는. 그러니까 대관료를 받고 난 8대 2가 또 웃긴 거야. 이거 왜 8대 2지? 운송비 때문에 이제 하기가 난 그렇더라고. 나 아니 나는 근데 갤러리가 운송비는 난 해야 된다고 보는데. 작가 돈이 어딨어. 운송비까지 다 받으면. 아니 이게 기본적으로 이게 갤러리에서 5대 5를 가져가잖아요. 5대 5일 경우를 얘기하는 거지. 나는 그렇다고 생각하거든요. 5씩이나 떼가면 8대 2의 대관료, 그러니까 운송비 부담은 괜찮다고 생각한다? 8대 2. 자, 그러면은 좋아. 작품 운송까지는 좋아. 그렇다 칩시다. 이거는 약간 그럼 별개. 잠깐만, 이건 체크 한번 해둘게. 자, 그 다음에 전시 DP. 근데 이것도 원래는 갤러리가 해야 되는 거예요. 원래 갤러리에서 사람을 써가지고 원래 전시를 이게 해야 되는 게 맞는데, 근데 이거 정도는 이제 작가가 이게 당연히 해야 되는 걸로 인식을 하는 경우가 있더라고. 그러니까 당연히 하는 게 아니라 이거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갤러리랑 협의를 해서 진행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민감한 작품이라던가 뭐 어떤 뭐 좀 그런 페인팅만이 아니라 이제 뭐 어떤 뭐 설치라던가 이런 거는 당연히 그 작가가 해야 되는 게 맞는데, 근데 어떤 갤러리들은 되게 당연하게 작가가 이제 DP를 하는, 근데 작가는 이제 거기서 이제 지휘를 하는 거거든. 내가 어떻게 하는 거야. 아니면은 내가 이제 해야 되는 게 맞는데, 이거는 이제 협의를 한다 갤러리랑. 그 다음에 평론 글 같은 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거는 그럼 글 같은 건 당연히 갤러리에서 해야 되는 거죠. 평론 글 같은 거는 이제 돈 주고 맡기는데 이것도 갤러리가 해줘요. 해줘야 되는 거예요. 아니면 뭐 그 대표가 뭐 글을 쓰는 경우도 있거든. 뭐 없을 때는 그냥 작가 노트를 넣는다. 근데 어떤 갤러리 보니까 평론글 써주는 거를 이제 뭐 그 돈을 받는 갤러리도 있어요. 어떤 갤러리가 이제 그 관장이 약간 글을 이제 평론글을 좀 쓰시는 분이라 그걸로 이제 돈을 버는 <laughs> 그런 갤러리도 있습니다. 평론글 좀 안 쓰면 안 되나. 뭐 요새는 평론글이 좀 필요 없는 시대 같기도 해요. 그냥 작가 노트를 써놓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전시 오프닝, 뭐 다과 같은 거, 뭐 와인 이런 거 하잖아요.
근데 갤러리가 해야죠. 이것도 갤러리가 해야 되는 거예요. 돈이 많이 들어가지. 이게 진짜 돈이 많이 들어가긴 하는 거거든요. 근데 그러니까 5를 떼가는 거예요. 5씩이나. 아까 말했던 뭐 8대2, 뭐 9대2 뭐 할 거면 뭐 몇 개는 뭐 빼도 상관없겠지. 뭐 운송 좋아, 뭐 운송 뭐 안 해도 되고, 뭐 DP도 뭐 작가가 그냥 뭐 하니까 뭐 되고, 뭐 평론글 뭐 안 쓰면 그만이고, 뭐 마케팅 뭐 공간 지원 이거는 뭐 갤러리가 당연히 해야 되는 건데, 갤러리가 할 일. 오프닝도 당연히 뭐 이것도 뭐 작가가 필요 없다. 요새는 뭐 잘 안 하니까 코로나 때문에. 핑거푸드 차림 의외로 비싸대요. 저도 많이 해봤어요. 그냥 몇십만 원 따니면 해요. 그게 많이 안 해도 되고, 거기서 무슨 밥 처먹으러 오는 애들이 없잖아. 그러니까 와인 몇 병 까고 맥주 몇 병 갖다 놓고. 근데 이것까지도 이제 작가들한테 넘기려는 그 갤러리들이 있죠. 그 다음 마지막으로 내가 하고 싶은 얘기 있는데, 컬렉터. 아니 이게 컬렉터를 <laughs> 작가한테 컬렉터를 부르라는 갤러리가 있습니다. 이거는 근데 이 갤러리 존재 이유가 없죠, 이러면. 심지어 이제 저랑 이제 친한 작가 한 명이 개인전을 이제 하게 됐어. 심지어 이건 이제 갤러리에서 공모로 뽑혔어요. 작가가 뽑아놓고 이제 전시를 하는데 오프닝을 할 때 부모님을 모셔오래. 그래서 부모님이 이제 작가한테 힘도 좀 실어주고, 좀 이래야 된다. 맞아. 이게 조그마한 그림이라도 하나 이렇게 딱 팔고 이렇게 빨간 딱지 딱 붙여놔야 이게 뭔가 이제 작가들이 이제 한다. 그리고 막 부모님 또 친구들 없니? <laughs> 부모님 친구도 데려오래. 부모님 친구들도 데려와서 하나씩 손에 이제 쥐어주고 가야 된다. 아, 너무 웃기지 않습니까? 아니, 나는 직접 이거 보고 들은 거라서 기가 차더라고. 뭐 갤러리 이름을 내가 밝히고 싶은데, 그러니까 이게 조합을 해보면 이런 갤러리들이 해야 될 일들이 아까 쭉 이렇게 나열을 했잖아요. 작품을 5대5로 작품가를 이렇게 떼어갈 거면, 저의 경우를 들어드릴게요. 저 첫 개인전에서 돈 한 푼 안 썼어요. 갤러리 관장이 이제 아까 말했던 걸 다 해줬어. 전부 다. 그래, 내가 버릇이 잘못 들었나? <laughs> 아, 내가 버릇이 잘못 들은 건가? 다 해줬어요. 처음부터 끝까지. 운송비, 뭐 오프닝 뒤에 뒤풀이까지도 그 관장님이 돈을 내시고, 뭐 리플렛, 뭐 온라인, 뭐 그때는 뭐 저기 SNS가 없었을 때라서 그때는 뭐 블로그 같은데 뭐 홍보도 하고 다 해줬어. 아, 엄마는 데리고 왔죠. 예, 근데 그림 사라고는 아니, 당연히. 근데 그렇게 해야 5대 5를 받을 수 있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근데 이거 작가들이 이거를 잘 모르고, 특히나 젊은 작가들은. 근데 어느 부분에서는 협의가 필요하겠지. 아까도 말했듯이 뭐 오프닝? 이거 저희 뭐 갤러리가 이제 조금 요새 뭐 코로나 때문에 조금 힘이 듭니다. 그래서 오프닝은 뭐 안 하는 걸로 하시는 게 어떻습니까? 작가님 뭐 이러면서 이렇게 물어본 그죠? 그 다음에 뭐 운송비도 저희가 운송비를 다 뭐 해드릴 테니까 뭐 DP를 뭐 직접 이제 작가님이 뭐 DP 정도 이제 직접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이런 식의 뭔가 부탁, 그러니까 작가의 작품이 있어야 이제 갤러리가 유지가 되는 거잖아요. 어떻게 보면 되게 잘 어떤 그런 걸 해야 되는 건데, 근데 그런 식으로 이제 저는 약간 그런 갤러리와 작가의 관계가 동등해져야 되는데 뭐 부모님 데려오라고? 이건 씨발 진짜 싸우자는 거잖아. 전시 중에 작품 구매자가 있었는데 전시가 끝나고 판매를 원하는 경우가 있었어요. 근데 구매자가 갤러리를 통해서 구매를 하기 싫다고 하는데 이런 경우는 갤러리를 통해서 판매하는 게 맞는 걸까요? 저는 뭐 갤러리를 통해서 파는 게 맞다고 봐요. 예. 뭐 개인으로 팔려고 개인 거래를 하려고 하시는 건가? 그래야 이제 좀 디스카운트를 많이 받아서 팔 수 있으니까. 그잖아요. 그거는 좀 안 좋아요. 되게 뒷말 나오고 그렇게 팔잖아요. 그럼 갤러리가 이제 또 그 작가 막 뒷담 까고 다니고. 그리고 갤러리가 그게 있을 텐데 그 의무 보유 기간 같이 그게 있어요. 약간 의무 보유 기간? 약간 이런 영어로 뭐 단어가 있는데 그게 이제 뭐 최대 뭐 6개월에서 뭐 1년 아니면은 뭐 짧게는 뭐 한 달에서 뭐 한 3개월 이렇게 나가거든요. 그래서 그러니까 전시가 끝나고 나도 그 전시를 했던 작품들은 그 판매가 되면 갤러리한테 이제 그 똑같이 5대5 나가는 거예요. 왜냐면 얘네들이 이제 뭐 한 2주만 전시하고 이렇게 다 해줬는데 그건 또 작가들 하기엔 좀 그렇잖아. 그래서 그 전시를 한 작품만 한해서는 의무적으로 약간 그런 계약서에 아마 쓸 거예요. 내가 보기에는 그냥 한 3개월 정도면 딱 적당한 것 같아요. 3개월? 뭐 그 안에 못 팔면 못 파는 거니까. 근데 2주는 너무 짧으니까, 그죠? 저도 족같은 <laughs> 갤러리 본 적 있는데 좋은 작품 있어도 절대 안 산다 거기서. 컬렉터가 작가한테 전부 돈 주고 싶다고. 근데 아무튼 그렇게 컬렉터가 뭐 개인적인 컬렉터예요? 작가 개인 컬렉터예요? 그러면은 뭐 가능한데 전부 돈을 주고 싶다고. 그러니까 뭐 100만 원이면 뭐 갤러리를 통해서 하면은 이제 50만 원 좀 안 되는 뭐 3.3%까지 떼면 그러면 이제 뭐 50만 원을 이제 안 되는 금액이 가니까 100% 이제 100만 원을 전부 다 너한테 주고 사고 싶다. 근데 웬만하면 그렇게 안 하는 게 나는 좋다고 보는데. 아는 캐나다 작가분은 계약 갤러리가 14곳인데 그분은 컬렉터가 개인적으로 연락 와서 구매 의사를 밝히면 거주지 물어보고 가장 가까운 갤러리를 안내한다. 저는 공개할게요. 아, 왜 내 방송에서 공개를 하냐. 그 족 같은 갤러리가 그 갤러리다. 예, 일단 텍스트로들 다들 보십시오.
<laughs> 내 입으로 말하긴 좀 그렇네. 인스타 보고 갑자기 왔다. 모르겠네. 아무튼 갤러리, 그러니까 전시가 돼 있는 작품이면은 좀 파는 게 좀 그렇고, 뭐 개인이 갖고 있는 다른 작품들 있잖아요. 그거는 뭐 상관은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전시 중인 작품을 가지고 산다, 그걸 돈 주고 100% 주고 사겠다, 전시 끝나고 사겠다, 이거는 저는 조금 몇 달을 좀 있다가 판매를 하던가, 그렇게 개인으로 판매하고 싶으면. 아니면은 갤러리에서 전시가 안 되는 이제 작품을 파는 게 좀 좋다고 봐요. 그러니까 괜히 이제 책 잡힐 짓 하지 말라 이거지. 갤러리한테 작가가. 근데 작가가 갤러리와 관계가 좋다면 작가 스스로가 갤러리를 통해 구매하라고 할 겁니다. 그쵸? 예, 저도 약간 그런 편이에요. 예. 작품을 산다? 그러면은 저는 전에 말했던 아티스티 있잖아요. 거길로 통해서 저는 사라고 해요. 확실히 근데 이제 개인으로 보내는 거랑 좀 잘하는 갤러리가 그 작품을 운송을 하고 그 다음에 거기 이제 설치까지도 다 이게 하거든요. 그런 거 보면은 되게 어떤 그 컬렉터 입장에서도 약간 뭔가 조금 더 감동이 있다고 하더라고. 예, 저도 들은 얘기인데. 작가가 비상업적인 작업을 하는 작가라도 계약을 맺고 있는 갤러리 중 일부가 상업성이 강한 곳일 수도 있어서 작가를 보고 구입하는 게 좋다고 생각한다. 오페라 갤러리나 벨레어 아트 갤러리도 상업성이 강한 곳이다. 뭐 갤러리 자체가 근데 뭐 상업성이 더 강한 곳이니까, 그죠? 뭐 대안 공간이 아닌 이상 뭐 미술관이라던가, 그죠? 그러면은 그럼 거꾸로 한번 생각을 해볼까? 그럼 갤러리가 작가한테 요구해야 될 게 뭘까요? 그러니까 뭐 건방진 작가 새끼들 <laughs> 갤러리 뭐 얘기 듣다 보면 좀 또라이 같은 작가들도 좀 있다 그래가지고. 예. 외국 갤러리도 상업적인 거, 갤러리는 다 상업이지. 외국 갤러리가 더하면 더했지 덜하지 않아요. 예. 엄청 상업적이에요. 네. 작품 좀 잘하고 안주하지 말고 새로운 것도 종종 하고, 좋은 작품 이거는 뭐 기본이지. 뭐 이걸 보고 이제 갤러리가 뭐 작가한테 또 연락하고 이러는 거니까. 그 다음 또 중요한 게 저는 이거라고 봐. 약속한 기간 맞추기. 이게 되게 중요하다고 봐요. 그러니까 약속한 기간에 맞춰서 뭐 작품을 완성을 해야 되고, 그 전시를 할 때 전시를 이제 하면 캡션 뭐 정보가 담긴 뭐 또 뭐 이미지 파일이라던가 뭐 가격 정보 같은 것들을 정확한 정보를 보내가지고 딱 리스트를 만들어서 딱 보내주는, 갤러리가 잘 알아볼 수 있게. 근데 뭐 작품 안 돼가지고 막 전시 미뤄지고 이러면은 작품 활동을 지속적으로 해줄 것. 뭐 그건 이제 길게 그 갤러리랑 관계를 길게 했을 때. 아, 그렇죠. 저는 옛날에 상업적인 것 되게 싫어했어도 나이 먹고 보니 상업화라도 좀 잘했으면. <laughs> 그치. 아니, 상업화가 잘 되면 이게 이게 돈이 돌면 이게 또 더 좋은 작품도 나오고 좋은 작가도 나오고 하는 거니까. 미술가도 마감이 있구나. 그럼요. 전시 기간이 잡히면 그때까지 이제 작품을 해야 되는데 돌아버린다니까. 뭐 작가분들은 당연히 다 아시겠지만 그때 맞춰서 이제 작품을 다 끝내거나 해야 되는데 막 작품이 안 말라. 막 돌아버리죠 그냥. 그때부터는 막 마감재 안 마르고 뭐 막 실수해서 뭐 이렇게 했는데 이제 수정하는데 막 그 시간 막 똥줄 타는. 근데 미리미리 뭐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은 뭐 좋은데, 근데 뭐 작가 새끼들이 다 게을러가지고. 그러니까 또 욕심도 있고 더 좋은 작품에서 더 걸어야지 이러는 욕심도 있으니까 이런 걸 잘 맞춰줘야 된다. 약속을 잘 지켜라. 작가들은, 이 작가 새끼들아, <laughs> 약속 좀 지켜라. 약속 시간 안에 좀 작품 좀 잘하고 이미지 파일, 캡션, 이런 거 딱 하고 뭐 작가 노트 같은 거 뭐 이런 거죠. 뭐 작가 노트 먼저 다 그려놓고 전시 일정 잡으면 안 되나? 뭐 그렇게 해도 돼요. 근데 이제 또 예를 들어서 전시장 갤러리랑 이제 협의를 할 때 이제 뭐 작가들은 좀 욕심이 또 있잖아요. 이게 뭔가 난 이 컨셉으로 이렇게 하고 싶어서 이런 작품 몇 개 조금 더 해가지고 이렇게 해야지. 그러니까 대부분 아마 거의 그럴 거예요. 작가님은 한 군데 갤러리만 거래하시나요? 작업하다 보면 이 갤러리 저 갤러리 계속 이어지다 보니 참 언제 딱 맞는 갤러리를 만나게 될지. 저는 지금은 그쵸? 지금은 거기 아티스티랑만 지금 거래를 하고 있어요. 온라인 갤러리. 그냥 오프라인 갤러리랑은 지금 뭐 딱히 이제 정확하게 뭐 우리랑 합시다라고 한 데는 아직까지는 없어가지고 아티스티랑만 지금 거래하고 있고, 그다음 딴 데는 이 갤러리 저 갤러리 하다가 보면은 이제 뭐 자기랑 맞는 이제 잘 맞는 갤러리를 찾게 되겠죠. 그러려고 이제 전시 계속 하고 이렇게 하는 거니까 열심히 하십시오. <laughs> 화이팅입니다. 예, 작가분들. 그 다음 또 뭐가 있을까요? 아, 포장. 포장 잘 하셔야 돼요. 좀 파손 안 되게. 뭐 이거는 뭐 다 알아서 다 잘 하니까. 그죠? 근데 포장도 약간 개판으로 하는 작가들이 좀 있어. 약간 좀 엉망진창으로 하는 작가들이 좀 있긴 있거든. 작품을 볼 때 작품에 대한 재료 설명이 부족한 경우는 아쉽다. 근데 재료 설명까지는 근데 보통 잘 안 하긴 하죠. 그러니까 뭐 어떤 재료, 그러니까 mixed media라고 보통 이제 많이 쓰잖아요, 요새는. 뭐 oil on canvas 아니면 mixed media지 뭐 둘 중 하나잖아. 근데 mixed media에서 뭐 저는 이렇게 resin on steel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냥 상세하게 뭐 적어놓긴 해요. 뭐 어떤 재료를 쓰는지. 근데 보통 안 하는 작가들도 있기는 한데, 근데 웬만하면 이게 상세하게 좀 다 써주는 건 좋다. 포장 나무 상자 값이 비싸서 부담되는 것 같다. 그러니까 포장비도, 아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봐봐. 작품 만들면서 재료비 들어가지. 그죠?
이런 거 뭐 이미지 촬영하는 거 뭐 사진 작가 쓰면은 뭐 이것도 사진 작가 작품마다 돈 들어가지. 뭐 작가 노트 뭐 그렇다 치고 포장은 포장비 들어가지. 아니 작가들이 또 이게 깨진 돈이 어마어마하게 많다니. 거기다가 또 작업실비도 들어가지. 그잖아요. 아니 얘네들도 많이 돈을 쓰는데 왜 거기 아까 말했듯이 운송비를 또 작가가 내야 되고 또 포장은 미술품 운수업체가 와서 해주는 줄 알았다? 그렇게 하는 데도 있어요. 근데 그건 또 돈을 또 더 줘야 돼. 그러니까 돈이에요 다 이런 것들이. 논란, 작가들은 게을러. 이게 논란 아니에요. 이게 어떻게 보면 팩폭. <laughs> 팩트라고 할 수 있죠. 돈 많은 작가 업체 부르지. 그러니까 포장도 자기가 안 하죠. 다 돈이에요, 다. 근데 작가도 이렇게 돈을 쓰는데, 근데 갤러리한테 거기다가 나는 시간도 쓰잖아. 내가 작품을 하면서 하는, 그러니까 완전히 그냥 상업적으로 따져봅시다. 그냥 돈으로만 따져보면, 아, 내 인건비도 들어가지, 뭐 이거 들어가, 다 들어, 아니 돈이 어마어마하게 들어가는데 거기다 또 돈을 내라고, 뭐 무슨 말도 안 되는 갤러리 아까 뭐 평론글 써줄 테니까 돈 달라, 리플렛 하는데 디자인비 달라, 그 다음에 무슨 운송하는데 뭐 전시 DP도 네가 해라. 아니 그럼 씨발 작가는, 아니 작가 혼자 그냥 공간 빌려서 전시하는 게 그냥 낫다니까. 이럴 거면 그 갤러리를 뭐하러 해가지고. 이렇게 하는 갤러리들은 웬만하면 전시를 하지 말아야 돼요. 그래서 망하게 만들어야 돼. 한 발자국 더 나아가서 그냥 부모님한테 그림 사라고 이지랄 떨고 있는 그런 작 같은 갤러리들은 그냥 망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 정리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계약서를 쓸 때 이제 그런 것들에 대한 협의를 하잖아. 근데 저는 한 번도 그런 아까 앞에서 말했던 것들 있잖아요. 내가 갤러리가 해야 될 것들, 거기서 돈을 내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내가 뭐 막 공격적으로 전시는 안 하긴 하는데 그렇게 이제 맞는 갤러리나 이런 식으로만 찾았으니까. 아니면 그냥 내가 공간해서 내가 개인전 해버리고 말지. 작가들이 계약 기준을 정해두고 갤러리들 요구사항과 이견이 있는 부분 서로 양보하면서 다 안 되겠다 싶으면 갤러리나 작가나 과감히 포기하는 게 서로를 위한 길. 그쵸? 그러니까 계약서 쓸 때부터 이걸 이제 쓰기 전부터 조율을 해야 돼. 계약서 내밀었다. 일단 살펴보고 뭐 이제 한번 의논을 좀 해서 계약 사항에 대해서 이렇게 한번 해봅시다라고 이제 얘기를 할 수 있는 작가가 돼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싫은 소리를 해야 돼요. 부모님께 강매하는 <laughs> 갤러리들 그 이름 공개하면 소송 들어갈, 아무래도 그렇지 않을까요? 네. 그렇게 특정을 지어버리면 안 돼. 일부 갤러리에서, 그딴 식으로 하고 있다라고 결국 판매까지 이어져서 서로 속된 말로 납득할 수 있는 마진이 남아야 하는데 전시 혹은 미술품의 판매는 불확실함이 양아치들을 낳는 듯합니다. 그럴 수도 있고. <laughs> 안준영님 갑자기 프락셀 밟지 말라고. <laughs> 아, 나 내 채널 터뜨리고 싶냐? 네, 프락셀 밟지 마시고. 익명으로 <laughs> 하세요. 익명으로. 개인전 초대했는데 그랬다고? 예, 맞아요. 개인전 초대했는데 부모님 와서 그림 사가라고. 부모님이랑 부모님 친구들도 좀 약간 불렀으면 좋겠다 뭐 이런 식으로 막 얘기를 했대. 제가 당한 게 아니라 아는 지인 작가가. 이름 공개하자고? 안 돼, 안 돼. 내 채널 터지는 거 보고 싶어요? <laughs> 나 소송 들어가면 돈 대줄 거니? <laughs> 변호사 사줄 거야?
안 돼, 안 돼, 안 돼. 초대는 근데 초대를 받으면 그냥 하는 게 좋긴 좋아요. 근데 보통 초대해가지고 그딴 짓거리는 안 하거든. 나도 놀랬어. 그렇게 뭐 부모님 모셔오라고 막 이지랄 떠는 갤러리 나도 난생 처음 봤거든, 진짜. 그러니까 뭐 초대받으면 좋죠. 거기서 다 해주니까 일단. 나는 이게 컬렉터가 없는 갤러리들은 난 진짜 너무 웃긴 것 같잖아요. 그럼 뭐하러 갤러리를 해? 그림도 못 팔면서 부모님도 초대. 초대받는다는 게 전시 이름이 뭐 뽕 땡땡땡 초대전 이런 거 말하는 건가요? 뭐 그렇게 쓸 수도 있고 안 쓸 수도 있어요. 예. 그러니까 초대를 받았다는 거는 이제 그 갤러리에서 작가한테 이제 뭐 연락을 하다 뭘 해서 전시합시다 이렇게 해가지고, 그러니까 대부분의 이제 그러면은 비용은 작가가 부담 안 하는 거죠. 초대전은 5대5 넘긴 힘들 거예요. 작가가 더 많이 가져가기 힘들죠. 그쵸? 거의 5대5 픽스지 뭐 그런 정도는. 가고시안이랑 데미안 허스트랑은 1대9로 나눈다고. 그러겠지. 데미안 허스트는 작품가가 어마어마하게 비싸니까. 이우환 선생도 그럴걸요 아마? 그러니까 이렇게 작품가가 엄청 비싼 작가들은 1대 9, 뭐 2대 8 이렇게도 한다고 하더라고. 작가가 8, 9 가져가. 그렇게 해도 갤러리는 돈을 많이 버니까. 그리고 그 갤러리보다 작가 이름 value가 높은 경우에는 거의 그렇게 하죠. 그 갤러리가 이득인 거지. 근데 그런 작가는 뭐 거의 드물죠. 또 뭐가 있을까요? 갤러리가 작가한테 요구해야 되는 거? 아까도 얘기했듯이 DP 뭐 협의라던가, 뭐 디스플레이는 뭐 아까 뭐 갤러리가 해야 된다 뭐 이렇게 얘기는 했지만, 뭐 보통 작가가 불안해가지고 뭐 스스로 하는 게, 왜냐면 자기가 더 손을 대는 게 훨씬 뭐 낫긴 하니까 이런 거 협의. 근데 뭐 전시 기획 같은 거, 나는 이게 되게 난 중요하다고 보는데, 요구할 수 있는 요구사항이라기보다는 전시 기획 같은 거를 작가랑 협의를 해가지고 이런 방향성으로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나는 뭐 작가님한테서 이런 작품이 이런 점이 난 너무 좋아서 이걸 좀 부각시키는 전시 디스플레이라던가 어떤 이런 기획을 했으면 좋겠다. 뭐 이런 걸 할 수 있는 거잖아. 그냥 그림 걸고 끝이면 나는 왜 전시를 하나 그런 생각도 좀 있고. 아, 같은 기간에 인근 갤러리에 중복 전시 안 하기. <laughs> 아, 그런 작가도 있습니까? 작품량이 어마어마한데 전시 하나 하기도 힘든데. 야, 씨. 중복 전시 안 하기. 그 아트페어 가면 어떤 작가 보면은 어떤 작가 보면은 이 갤러리에서도 전시를 하는데 저 갤러리니까 이 작가 작품이 또 있는 거야. 근데 그러면은 이게 메리트가 있나? 이 갤러리가 이 작가를 데려올 메리트가 있나? 라는 생각도 좀 들더라고. 막 여기저기. 아니, 그러니까 뭐 엄청 유명한 작가라서 그 갤러리에서 그 작품을 구매해서 되려 판매를 하는 경우가 있지 않은 이상 작가가 근데 이 갤러리에도 나가고 저 갤러리에도 나가는 거는 모르겠어요. 좀 나도 좀 많이 봤거든요. 그 키아프라던가 이런 데서 뭐 이 작가가 저기서 봤는데 저기도 있고. 근데 그렇게 엄청 유명한 작가도 아닌 거야. 그 작가 갤러리에서 샀나? 그러기에는 아닌데 <laughs> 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 무한도전 출연하면서 스펀지 게스트나 가방명수. 그러니까 상도이죠, 상도이. 작년 키아프 때 갤러리끼리 한 작가 작품을 서로 소개해주던데 엄청 친한 갤러리인가? 뭐 그럴 수도 있죠. 예. 어쨌든 뭐 걔네들이 뭐 갤러리가 뭐 그렇게 협의를 했으면 뭐 그렇습니다. 네. 갤러리가 뭐 해야 될 일이라든가 얘기도 한번 해봤고.